야매당구 쫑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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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쫑프로.
야매당구 쫑프로.
야매당구 쫑프로.
야매당구 쫑프로. 화이팅!
안녕하세요. 당구를 사랑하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당구 쉽고 재밌게 치자 야매당구장인 쫑프로입니다. 오늘은 썸네일에서 보셨다시피 앞돌리기 코너각, 앞돌리기 코너로 보내는 방법에 대해서 아주 간단한 방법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 라인을 알았을 때 조금 더 짧게 혹은 조금 더 길게 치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긴 말 필요 없이 시타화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참고로 오늘 제가 마스크를 쓴 이유는 코로나 예방보다는 면도를 하지 못했다는 점. 시타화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단 카메라로 왔습니다. 오늘 공부할 내용은 앞돌리기 코너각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옆돌리기 코너각, 뒤돌리기 코너각 영상은 많은데 앞돌리기 코너각 영상은 별로 없죠. 그래서 오늘 제가 배운 대로 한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숫자를 매길 건데요. 숫자는 자, 우리가 이런 식으로 칠 거예요. 이런 식으로 굴려서 앞돌리기 코너로 보낼 겁니다. 지금은 코너보다 짧게 왔죠. 무조건 코너로 보낼 거예요. 그때 필요한 숫자 일, 이, 삼, 사, 오, 육, 칠입니다. 너무 어렵죠? 아니죠. 너무 쉽죠? 한 칸당 일로 숫자를 부여했습니다. 그리고 당 쿠션은 여기서부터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이렇게 숫자를 매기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어렵죠? 아니죠. 너무 쉽죠? 반칸당 일씩 숫자를 부여했습니다. 그래서 일에서 일로, 이에서 이로, 삼에서 삼으로, 사에서 사로, 오에서 오로, 육에서 육으로, 칠에서 칠로 치면은 앞돌리기 형태로 코너를 돌아서 이 빨간 공을 맞출 수 있다. 간단한 내용이죠. 여기서 주의사항 일 번, 육 번, 칠 번은 느낌 팁, 나머지는 one tip. 이렇게 외우시면 되는데 저는 이렇게 배웠어요. 근데 제가 막상 쳐보니까 일 번은 느낌 팁도 너무 많다. 일 번 같은 경우에는 저는 무회전으로 쳐야 어, 공식이 성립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무회전으로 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에서 일 번으로 갈 때 저는 무회전. 무회전으로 치면 코너를 돌아서 빨간 공을 맞출 수가 있다. 이 번에서 이 번으로, 이제부터 one tip이죠. One tip을 준 상태에서 코너를 돌아서 맞춘다. 삼 번은 삼 번, 여기도 one tip을 줘야겠죠. 그러면 코너를 돌아서 빨간 공을 맞출 수가 있다. 사 번에서 사 번, 여기도 one tip, 코너를 돌아서 맞출 수가 있습니다. 오 번에서 오 번, 육 번에서 육 번인데 여기는 느낌 팁. 칠 번에서 칠 번인데 여기도 느낌 팁. 자, 코너를 돌아 나갑니다. 여기까지 됐을 때 이제부터 실전 배치를 한번 만들어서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생긴 공이 있어요. 그러면 one tip을 주고 이 번에서 이 번 라인을 태워주시면 되겠습니다. One tip을 주고 이 번에서 이 번 라인. 이렇게 치면 되죠. 배치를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생긴 배치가 있어요. 그러면 일 번, 이 번, 삼 번에 걸쳐져 있구나. 그러면 one tip 주고 삼 번을 맞추면 되겠죠. 이렇게. 그러면 배치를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생긴 배치가 있어요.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에 걸려 있구나. 그러면 사 번을 맞추면 됩니다. 기가 막히죠. 자, 이런 배치를 만났어요. 그러면 오 번 라인에 걸려 있네요. 그럼 내가 one tip을 주고 오 번. 아, 여기서 꿀팁. One tip을 주고 오 번 라인을 맞추려고 했는데 아, 너무 얇게 쳐야 돼요. 이럴 때는 무회전으로 오 번 라인을 살짝 넘기는 응용력도 필요합니다. 무회전으로 오 번 라인을 넘긴다고 생각하고 자, 이렇게 해결하는 방법도 있다. 그래서 오늘 라인을 알고 있으면 좋다. 사실상 기본 라인보다 응용이 더 중요하다. 자, 두 번째 응용 배치를 가져왔습니다. 지금은 이적구의 위치가 달라졌어요. 이적구의 위치가 여기 있었으면 이 번에서 이 번 라인으로 one tip을 주고 치면 되는데 지금 이렇게 위치가 바뀌었단 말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접근을 해야 되냐면, 지금 배치는 코너를 안 돌면 득점이 될 수밖에 없는 배치잖아요. 그러니까 방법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이 번에서 이 번 라인을 그대로 태우면서 two tip을 주면 짧은 쪽으로 갈 수밖에 없겠죠. 코너를 미처 타지 못하고. 자, 요렇게 득점하는 방법이 있을 수 있겠고요. 두 번째 방법은, 자, 거의 비슷하게 놔뒀죠, 아까랑. 자, 요렇게 있을 때 사용하면 좋겠네요. one tip을 그대로 주는데 이 이 번에서 이 번 라인보다 더 이쪽으로 one tip을 주는 대신 이 번을 넘기겠다. one tip을 주는 대신 이 번을 넘기겠다. 자, 요렇게 배치를 해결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코너 라인을 알고 있으면 쉽게 해결할 수 있는 배치들이 많아지는 겁니다. 자, 요렇게 있을 때 어, 사 번 라인이구나. 사 번 라인인데 짧게 와야 되네. 그러면 two tip을 주고 초크를 맞추는 방법이 있고, one tip을 주고 초크를 넘기는 방법이 있죠. 지금 배치에서는 두께를 두툼하게 쓰면서 초크를 넘기는 게 좋겠죠. one tip을 주고. 자, one tip을 주고 초크를 넘긴다. 요렇게 해결하는 방법이 있고, 자, 지금 배치 보세요. 지금 배치는 똑같이 사 번 라인에 걸려 있는데 내가 초크를 맞추기에 편안한 두께를 가지고 있어요. 이럴 때는 초크를 맞추면서 two tip, 초크를 맞추면서 two tip, 회전을 추가해줘서 배치를 해결하는 방법도 있다. 그런 식으로 오늘 앞돌리기 코너를 돌리는 기준을 하나 소개시켜 드렸고, 그 기준을 이용해서 조금 길거나 조금 짧게 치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해 봤습니다. 결국에 이런 응용도 되는 겁니다. 자, 지금 일 적구가 삼 번 라인에 걸려 있죠. 근데 내가 one tip을 주고 삼 번 라인을 태우면 코너를 돌아서 짧게 빠지겠네요. 그러면 무회전으로 삼 번 라인을 태우면 이런 배치를 해결할 수 있겠구나. 무회전으로 삼 번 라인을 태우면 조금 길어지겠죠. 그래서 득점을 할 수 있다. 오늘 이런 거 공부해 봤습니다. 오늘 레슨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많은 분들의 카카오톡으로 공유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당구 쉽고 재밌게 치자 야매당구장의 쫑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차.
Reprocessed, perfectly horizontal Italian slate. Seamless rails that solely consist of over six-year-old dry woods. Heating system provides consistent temperature anywhere. More than perfect, Cvistus.